그니까 안내 멘트가 좀 있었던 것 같은데 기억이 안 나 지금. 제가 말을 했다고요? 투기장이요? 일단 게임을 해야겠죠. 그리고 이제 유튜브 업로드 관련해서도 제가 방송을 끝내고 그냥 30분 단위로 끊거든요. 그거를 따로 편집을 하면 내가 너무 귀찮아. 그래서 따로 편집하는 일 없이 그냥 바로바로 올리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안 하면은 시간이 너무 걸려. 그러니까 제가 지금 생각을 하는 게 아프리카도 그렇고 관리해줄 사람이 좀 필요는 한 것 같아요. 근데 내가 그분한테 뭐 연봉을 줄 것도 아니고 인맥에서 찾아야 되나? 지금 여기 아프리카 주소 가시면은 진짜 아무것도 없죠. 방송국 다 꾸며야 되는데 아 귀찮아.
발리라. 그 상대는 제이나.
후회하게 해드리죠.
등 뒤를 조심해.
일단 후턴이니까 저 정도 짓고 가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3코가 둘 들어오는 경우도 있어서 벌목기까지 들고 갔다가는 동전이 핸드에서 놓을 수가 있어요.
빛이 나를 보호하신다.
저거는 그냥
이건
영능으로 두 대 치면 되겠죠. 수액괴물 내는 거는 저거 받고 화장 넣고 그럼 다음 턴에 내가 영능 어차피 낄 거니까. 그러니까 요게 드루이드나 마법사였으면은 수액괴물 내는 게 맞았을 것 같아요. 저는 도적이니까 영능 두 번 쓸 수 있죠.
음.
동력 주의. 차원문 생성 완료.
한번 가볼까?
이제 그냥 이렇게. 저거를 맹독으로 따고 싶긴 한데 저거 기계소환 로봇을 그냥 이번 턴에 잡는 게 낫겠죠?
글쎄요.
내가 이제 방송 오늘 시작 전에 걱정한 게 이제 오랜만에 방송하니까 채팅창이 막 폭발을 하겠구나. 근데 이제 유튜브 지금 제가 채팅창 같이 지금 촬영이 안 된다고 말씀드렸죠. 그럼 유튜브 올리면은 너무 혼란스럽지 않을까 보는 사람들이.
어쩌죠?
그거를 생각했는데 채팅창이 싸해. 아무도 얘기를 안 하고 있어. 아, 이거는 비장의 무기죠, 이거는. 아직 4시가 안 됐으니까 조용한 걸로. 사람이 일하는 게 모르는 거야. 원래 4시에 한다고 했으니까. 얘한테 버프를 줄까?
태양샘을 정화해야만 해요.
이게 드워프나 태양 성직자 생각하면 잡는 게 맞고요. 근데 그리고 화작에 죽으면 너무 억울하잖아. 저에게 데미지니까. 오늘 뭐 방송하는 게 있나요? 저는 잘 몰라서. 냉기도 공혁준님 방송하고 있나요? 이게 기사로 따줘 저걸.
폐하를 위해, 명예를 위해.
그러니까 내가 청자가 적은 거는 원래 개의치 않았는데 이제 아프리카 갈 거면은 <laughs> 신경이 쓰이지 않나요? 왜 저걸 잡지? 지금 요거는 4일이니까 요거 잡는 게 맞지 않나요? 일단 기계도적이죠. 그러니까 얘랑 얘를 먼저 내고 어떻게 교환을 하면서 얘를 내야 되는데 지금 이거를 기계 끄는 각이라고 과연 할 수가 있을까? 근데 뭐 수액도 죽을 것 같긴 하죠. 그러니까 일단 냉기 돌풍이랑 환영복제 상대 법사 썼다는 거는 저것들이 다 카드 한이란 걸 해야 돼요. 법사가 핸드가 좀 얇아졌는데 필드 영향력이 적죠. 맹독 두 개 줬으면은, 아 근데 이거 하수가 나갈 수가 없다. 그냥
명예를 위해.
이러면 거의 꺼 잡는 거잖아.
한번 가볼까?
지금은 불기둥은 좀 아프다. 그러니까 내 손에 하수가 많으면은 지금 불기둥이 별거 아니거든요. 다시 내면 돼. 지금은 맹독 두 개 기습 하나 때문에 불기둥은 좀 안 맞았으면 해요. 상대가 저거 화작으로 잡을 수 있는 거라서 불기둥을 아끼는 걸 수도 있어요. 불기둥으로 1.5대 1 교환이죠. 그러니까 벌목기 중매에 벗겨지고 결국 불기둥으로 잡아내는 게 거미전 하나밖에 없다. 그래서 아끼는 걸 수도 있는데 마땅한 수단이 없으면은 불기둥을 해야 돼요. 얘한테 기습을 쓰고 버프를 줄까? 일단 요거 던져보고 거울상일 수 있. 요거를 키워보는 거야. 어때?
나 고쳐 있다.
와, 나는 얘 대사를 들어본 기억이 없어. 진짜 들어본 기억이 없다. 들은 적은 있는데.
한번 가볼까? 하수인의 다음 준비될 거야.
근데 내가 지금 다 하고 나서 생각한 게 상대가 불기둥 화작이 안 되기 때문에 거미전차 굳이 죽일 필요 있었을까? 기습까지 쓰면서 하고 나서 생각을 한번 해봤어요. 그쵸, 불기둥을 쓰면은 거미전차 죽으면서 제 버프 받는 거고 기습을 그냥 버린 게 아닌가. 저거를 맹독 2개 바르고 잡으면은 영웅이 7점 맞겠죠. 그거는 좀 아닌 것 같고. 5점으로 안 되네. 요거, 그냥 이렇게 잡죠.
한번 가볼까?
안녕하세요.
속이 메스꺼워.
지금 제가 좀 더운 것 같아. 반팔인데 검은 옷을 입고 있어가.
나가서 싸워라 머저리들아.
원래 창가거든요, 제가 더 하는 위치가. 햇빛이 지금 그대로 들어오고 있어요. 근데 이거 왜 이렇게 크죠, 이게? 지금 데미지가 몇이지? 6, 11, 14. 이거를 잡고, 잡고, 잡고. 이게 혹시 V자로 할 수 있으니까 영웅 피 안 끼는 쪽으로 할게요.
한번
퀘스트를 주시오.
사실 말도 안 되는 생각이긴 해. 어떻게 한 장 딱 들어간 게 V자고. 근데 영웅으로 정리를 하면은 V작 딱 들어가면은 죽으니까 내가.
엄청 빠르고 강력하게 치라고.
퀘스트를 받았어.
한번 가볼까?
건폭건폭 지불로. 어제 그게 온게임넷인가요?
언젠가 당신처럼 되고 싶어요.
어제 뭐 하느라고 볼 시간이 없었어.
이번엔 당신이 이겼어요.
일단 거의 4시 됐죠. 그러니까 아프리카로 투기장학개론이 이제 이사를 가야겠대요. 그러니까 이제 원래 하기로 했던 거니까 오늘은 다음 팟에서 하고 이제 홍보를 하려고 그랬지. 여기 시청자들을 이제 저는 글로 옮겨야 되니까. 근데 어차피 이제 보는 사람이 없어. 그러니까 그거는 아무 상관이 없고 결국 아프리카를 해도 <laughs> 내가 그렇게 수익을 생각할 수는 없는 상황이 아닌가. 그래도 뭐 방송을 꾸준히 하는 일단 어느 정도 이제 광고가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유튜브도 있고. 일단 제가 요즘 조금 놀라고 있는 게 오늘 대회 있죠. 제가 HIT 본선에 진출했어요. 그거 이제 1조부터 오늘 하는데 개인적으로 조금 룰이 납득이 안 가. 그러니까 32강이 본인데 4명 풀리그로 하루에 한 명씩 올린다는 건데, 그리고 일주일에 2번을 하죠. 그래서 제가 7조에 배정이 돼가지고 계산을 해보니까 제가 6월 17일 날 경기가 있어요. 그때까지 그냥 아무것도 할 게 없어. 그리고 이제 4명 중에 1명 올라가니까 나머지 3명들은 아무것도 안 돼. 방송 출연료가 안 나와요, 인베는. 상금이 아무것도 없는 거야. 안녕하세요. 일단 그리고 그래서 아프리카에서도 이제 캠을 캠에 욕심 생긴 거는 제가 노트북이라는 거. 그러니까 캠을 별도로 <laughs> 구입을 안 해도 이게 뭐 그렇게 좋은 화질 캠 같지는 않지만은 지금 또 햇빛이 들어와가지고 조금은 어두워 보이죠, 제 얼굴이.
그 캠이랑 이제 아프리카로 하자라고 생각을 해서 오늘 그러니까 일종의 리허설을 하고 있는 거예요, 다음 팟에서. 그 다음에 원래는 이제 제가 유튜브 쪽에 다시 보기 청자들도 많아가지고 그 채팅창을 여기다가 이렇게 걸었거든요. 근데 그거에서 지금 제가 난감해진 게 지금 채팅창을 넣을 공간이 없어. 그러니까 원래는 채팅창에 들어가면 거의 모두가 그냥 꽉 찼어요. 진짜 꽉 찼어. 스톤 요거 이거 비밀 채팅을 몰래 이제 지인들이랑 방송하면서 방송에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은 내용. 비밀 채팅을 할 공간도 부족했어. 왜냐면 제가 노트북이어가지고 요게 전체적으로 그 모니터가 공간이 없어요. 그리고 하스스톤 게임 화면에 너무 작게 하면은 또 안 보인다고 하시더라고. 그래서 지금 옆에다가 이렇게 캠을 뺀 거거든요. 캠을 틀어놓고 얘가 또 지금 요게 아크소프트 웹캠이란 건데 그 내장되어 있는 캠이죠. 요 캠만 이렇게 따로 자를 수가 없어. 지금 제일 줄인 게 이거예요. 이렇게 늘릴 수는 있고 제일 줄인 게 이거여가지고 여기다 갖다 놓은 거예요. 이렇게 갖다 놓고 하면은 공간이야. 이제 좌상단에 남는 공간에 채팅 공지사항 요거 채팅을 틀어놓고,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늘려버리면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채팅창을 제가 따로 하는 방법을 지금 모르겠는데 다시 보기 하시는 분들이 계속 불편할 것 같아요. 나 혼자 떠들면 좀 불편하죠.
빨리라. 그 상대는 가로시. 승리가 아니면 죽음을.
등 뒤를 조심해.
근데 식빵님은 데스크탑으로 하시겠죠? 저는 지금 해법이 데스크탑으로 하는 게 아닌가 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젠 뭘 할까?
맞춤형 갑옷입니다.
아, 지금은 핸드가 저기 핸드가 <laughs> 무지막지한데 도끼도 없는 거죠? 도끼 있었으면 도끼로 잡았겠지. 저건 좀 무섭다. 저거는 방제를 쳐놔도 되긴 해요. 근데 검은색 장복자가 들어가는 경우도 있긴 있겠죠.
네 마법은 소용없.
저렇게 한다고? 근데 이거는 별로 카드 이득이라고 보기가 힘든 게 지금 침묵도 걸었겠다. 중매가 발동이 안 되잖아요, 발목기가. 어차피 충검은 영능에 잡히고 얘를 그냥 공짜로 주니까 방어구 제작자는 카드 영장값으로 쓰인 거예요, 이러면. 그래서 방어구 제작자를 투기장에서 픽하지 말라고 저는 추천을 드리죠.
이건 어떨까?
그러니까 진짜 어쩔 수 없을 때 픽하는데 되게 안 좋은 카드예요.
한번 가볼까?
아, 이거 먼저 잡고 내서 했던 건데 드로우를 먼저 봐야겠죠.
십자군을 위하여! 방어 준비 완료!
저거는 아, 이거 되게 애매한데? 얘가 피가 요걸로 못 잡고
이건 어떨까?
그냥 요거를 내서.
시면에는 무엇이 도사리고 있을까?
한번 가볼까?
근데 일단 전사는 교환만 계속 해주고 필드 안 내주면은 핸드가 다 말라버려요. 저는 영능이 없어서.
나는 검은 날개의 힘을 다룬다.
핸드 용이 있어요. 수액 좋고.
노스랜드로 반드시 승리하리라.
지금 만약에 용이 코스트가 안 돼서 못 낸 거면은 전설급을 한 장 가지고 있다는 거죠. 전설을. 못 잡는다. 이미 터진 것 같아.
문제가 생겼다고 들었습니다만.
어떡하지?
검은 날개여 영원으로.
네, 안 할 것 같아요. 다음에 방송을 할 때 두 개를 다 틀어는 보겠는데 제가 컴상상 그러면 이제 렉이 생기지 않을까. 렉만 안 생기면은 두 개 다 틀어보고 식빵네처럼 할 텐데. 이게 뭐야? 이게. 저거 어떻게 잡죠?
<laughs> 문제.
퀘스트를 주시오.
이거는 내는 게 어차피 무기를 낀다는 건 내가 죽었다는 얘기니까. 더 이상 무기 뽑아 그런 거 없어요.
하, 잘 만났군.
터졌어 이건. 1대1 정도는 얼마인지 있겠죠.
TC130 정신분열기 작동!
요걸로 가져간 건 돌진을 못하네요. 저 가져간 게 왜 돌진을 못하지? 옛날에 했었는데? 저상 말이 안 되는 것 같은데. 류가 다 되기 때문에. 뺏은 걸로 단검곡에서 쏘죠. 쏘? 그니까 류는 근데 저거 뺏은 게 정신지배로 단검곡에 있는 상태에서 정신지배 하수인 뺏었어. 그러면 단검곡에서가 쏘나요 안 쏘나요? 나 헷갈려. 그게 쏘는 저것도 줘야 되는 거고. 쏘죠. 그러면 이거는 룰로 말해야 하는 게 맞아.
그 예전에 저 전쟁 노래가 그 돌진류, 그니까 소환 말고 토큰류도 다 돌진 줬다가 그랬다가 바뀐 거잖아요. 바뀌고 소환류만 주게 바뀌었다가 손놈을 아무도 안 쓰겠다 싶어서 다시 얘네가 짝 패치를 한 건데, 그 예전에 지금이랑 능력 똑같았을 땐 정배기술자 뺐으면은 돌진을 줬었어요.
발리라! 그 상대는 우사!
명예롭게 싸우리라.
등 뒤를 조심해.
지직거리는 소리가 많이 나오고 끊긴다고요? 그러면은 내가 우려했던 일이 일어났어. 캠을 켜면은 이게 CPU를 조금은 먹는 거잖아요. 아무튼 프로그램 하나를 더 킨 거니까. 캠을 켜면은 렉이 생기는 거 아니겠어? 예, 컴퓨터를 바꾸는 게 맞는 거 같네요. 예, 컴퓨터를
이건 어떨까?
나는 협찬 안 들어오나? 누가 사줘?
미안하네.
난 뭐든지 고칠 수 있지.
근데 C는 원래 좀 안 맞았어요. 잡음이 심하고 몇 초씩 끊기고. 일단 캠을 꺼버릴까?
동력
내 얼굴 궁금한 사람들은 다 봤잖아.
한번 가볼까?
그치, 아프리카에도 하스스톤 BJ 중 남캠 방송 사실 거의 없긴 해요. 그분 누구지? 먼치킨. 먼치킨화님은 키고 그 외에 안 키죠.
생각 좀 해야겠어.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이거 그냥 내 것도 없으니까 이렇게 캠 욕심이 있었는데 그렇게 많진 않아. 무슨 얘기냐면 방송 느려지면서까지 캠을 하겠다, 혹은 캠을 하기 위해 데스크탑 하겠다, 그런 욕심은 없다죠.
이건 어떨까?
와, 저분 하수 내시네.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나는 핸드가 좀 느려서 안 되는 거고. 이거 03 된 거 하나를 끊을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지금 상대가 원한 매친 대장을 내잖아요. 얼배로 복사를 하고 두 개로 잡으면 되죠.
날려버리고 싶은 거 있어?
이러면 얼배자로 밖에 없기 때문에 이걸 내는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심연에는 무엇이 도사리고 있을까?
게 페이드가 확실히 잡겠죠. 계속 정리하면서 라베노트 띄우고 얼배자로 복제하고 명치 계속 치면은 그냥 죽을 것 같아.